농촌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병원에 가거나 장을 보는 등 기본적인 생활 서비스조차 누리기 힘든 실정입니다. 정부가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주민 공동체가 직접 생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민 참여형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 일환으로 농촌 왕진버스 운영 지역을 800곳으로 늘리는 등 농촌 복지 환경을 촘촘히 정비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안혜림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의 생활서비스 공백을 메우기 위해 2028년까지 추진할 제1차 농촌경제사회서비스 활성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의료서비스 공백을 메우기 위해 현재 460여 곳인 농촌 왕진버스 운영 지역을 800개 읍면으로 2배 가까이 확대합니다. 단순 진료를 넘어 비대면 정신건강 상담과 재택진료까지 도입해 주민들은 마을을 벗어나지 않고도 전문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을을 정기적으로 순회하는 농촌형 이동장터도 30개소로 늘려 식품 사막 현상을 해결할 계획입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은 주민 공동체가 직접 운영 주체가 된다는 점입니다. 주민들이 스스로 서비스를 기획 운영하는 서비스 공동체를 현재 170여 개에서 300개까지 육성할 방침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지역에 필요한 것들을 가장 잘 알고 있고 이웃 주민들의 상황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주민들이 스스로 서비스 공급을 할 수 있도록 그걸 육성하는 거를 지원을 하는 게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농번기 육아 돌봄 공백을 메우는 틈새 돌봄을 도입하고 전문 지식을 갖춘 은퇴자들이 농촌마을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주는 시니어 농촌 활력단도 새롭게 운영합니다. 아울러 지역 농협과 협업해 빨래방, 목욕탕 등 편의시설 운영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번 1차 농촌경제사회서비스 활성화 계획을 시작으로 주민주도의 서비스 공급 체계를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안혜림입니다.